기자협회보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이후에 올해까지 기자들의 질문을 받는 회견은 5번에 불과했습니다. 취임사에서는 자주 언론에 소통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회가 작은 것은 유일한 대통령입니다. 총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제 비대면 시대인 거 알고 계실 터이고요. 그리고 아마 의원님들도 언론인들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싶어도 쉽지 않은 상황도 잘 체험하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중대본부장으로서 언론과 좀 더 소통하고 우리가 정부 정책이나 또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국민들께 소상히 보고드리고 싶어도 이제 언론과 인터뷰나 언론과의 이 간담회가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래도 소통이 부족하다고 하면 더 소통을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1년에 한 번은 너무 적습니다. 혹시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은 몇 번이나 한지 알고 계십니까?
예, 저는 그런 통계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150번 넘게 했습니다. 혹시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은 어느 정도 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예, 잘 그런 통계 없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은 국가적 현안이 있을 때마다 뒤에 숨는 경향이 있습니다. 추윤 갈등 때에도, 서해 공무원 피살 때에도, 박원순 오거든 사건 때에도, 조국 법무부 장관 사건 때에도, 윤미향 회계부정 사건 때에도 문재인 대통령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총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알고 있는
역대로 최대로 많은 것 같은데.
한 대통령께서는 의사를 말씀하셔야 될 때, 또 지시를 해야 될 때, 또 의견을 개진해야 될 때는 항상 필요한 조치를 하고 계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혹시 레카 대통령이라는 소리 들어봤습니까? 레카 대통령.
무슨 대통령이요?
문재인 대통령이 생색을 낼 때나 쇼가 필요할 때는 교통사고 날 때 레카가 빨리 오잖아요. 귀신같이 달려오잖아요. 그런 대통령이다 이런 소리가 있습니다. 화성 공공 아파트라든지 또 백신 관련 이런 다른 회사 대표 회견이라든지 이런 거는 잘 나타납니다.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 그 서초구 출신이시죠? 서초구 지역구시죠?
예, 서초구 출신입니다.
서초 구민들이 부끄러워하시지 않도록 좀 해주십시오.
우리 국무총리께서 정말 총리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초 구민들께서 부끄러워하시지 않도록 그렇게 질문해 주십시오.
예, 저는 당당합니다. 저는 당당합니다. 예.
예.